자, 역시 매, 역시, 어, 매수존이죠. 아, 손절을 안 줬어도 되는데, 자, 손절을 주고 아침에 시작을 하네요. 지금 십일만 삼천 원, 자, 손절을 주고요. 요 육십을 다시 한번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예, 육십을. 여기가 이제 하단이 될련지, 예, 아, 하단 지지가 될련지, 예, 아니면은 뭐 좀 더 빠지면은, 어, 또 매수존이니까 추가한다 생각하고요. 아, 자, 지금 매수로 일단 지금 진입을 했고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삼 점 오팔을, 오팔을 가기를 바라면서, 자, 여기가 지금 이제 상단이, 요 하단, 하단이죠. 어, 상, 상단 저항이 될련지 하단, 어, 지지가 될련지. 자, 일단, 일단 빨간 선은 생명선 저가, 예, 생저 아래는 매수존이죠. 예, 매수존을 보고 다시 지금, 어, 매수로 진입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 자, 지금 이제 옵션 가격으로 보면은 지금 매도죠. 아, 매도인데, 아, 지금 좌측편 차트에, 어, 생명선 차트에서는 지금 매수존을 주고 있습니다. 자, 매수존. 자, 매수존을 주고 있는데, 자, 장이 어찌 되려나요? 자, 이 점 일공, 어, 월전대, 아, 예, 좀 올라오네요. 예. 자, 오늘 아침에 이 점 일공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이 점 일공이 지지냐 붕괴냐, 이 정도 올라오면은 일단 장이 플러스가 되나요? 예, 예, 자, 예, 여기서 일단 해가지고요. 아침에 손절 준 것을 일단 만회를 해가지고 계좌는 일단 플러스로 시켰습니다. 자, 아침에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공방을 한번 치렀는데, 요 이제 요 가격적으로 보면은 이 점 팔이가 지금 이 점 구팔을 지금 넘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걸 넘지를 못하면, 넘지를 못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보면 지금 매수존이잖아요. 어, 요거는 이제 자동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어, 이거는 뭐 제가, 제가 그리는 것이 아니고, 어, 자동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자동으로. 그러니까, 아, 요렇게 아침에 우리가 조금, 어, 좀 빠질 때, 아, 조금 겁을 냈는데, 아, 역시, 역시 매수존이죠. 아, 지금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제 자동으로 나오니까 항상 우리가 매수할 때는 매수존. 이거 아주 중요하다 그랬어요, 오늘. 아, 요거 이제 지지, 빨간색이면은 매수, 파란색이면 매도입니다. 매도, 매도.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아, 오늘 아주 중요한 가격입니다. 그래, 나, 아니야, 나는 지금 매도로 본다. 어, 그러면은, 어, 지금, 어, 팔십 정도의 매도를 해야 됩니다. 하고 손절 잡고. 근데 이제 이거는 가격이니까, 어, 손절을 갖다 잡아야 됩니다. 예. 이제, 어, 저점을 주면은, 어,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종의 쌍매수존이죠. 예, 지금 쌍매수존입니다. 예, 빨강, 분홍 지금 아래에 있습니다. 이거는 오면은, 어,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예. 자, 예. 자, 그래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자, 아, 추가가 있는, 있는데도 많이 밀리네요. 그럼 요거까지는 한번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자, 아, 생각보다 많이 밀리네요. 자, 오늘도 진폭이 삼 점 영. 어? 자, 공오까지 왔나요? 공오까지 왔나요? 예, 공오까지 왔나요? 오면은 지금은 지금 쌍매수존입니다. 지금 쌍매수존. 예. 그러면은, 어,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추가는 안 됐습니다. 아, 저럴 때 한, 한 틱 더 밀어가지고 추가가 됐으면 꽃놀이표가 되는데, 아, 추가는 안 됐어요. 예, 안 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야, 오늘, 오늘도 장이 참 좋은데, 아, 우리는 아침부터 매수존을 주는 바람에, 아, 매도를 못했고요. 지금 이렇게 매수로 지금 대응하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올라오면은, 자, 요 추가된 것은, 아, 일단, 어, 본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면 일단은 추가된 것은 본청을 하겠습니다. 자, 자, 추가된 것은 일단, 어, 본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보면은 저점에서 우리가 두 번째 추가를 하려고 했던 것이 추가가 돼서 뭐 참 좋았을 텐데, 그죠? 한 틱 차이로 저점에서, 어, 추가는 안 됐어요. 안 됐고 올라오는데요. 자, 오늘 보면 수급이 굉장히 엉킵니다. 아, 좀 오늘 좀 굉장히 좀 시장이 좀 요동을, 요동을 칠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제 쌍매수존에 지금 매도존이 나오죠. 자, 그러면은, 자, 자, 요거 그러면 일단 본청해 놓고요. 자, 자, 추가된 것은 일단 본청을 하고요. 예, 예, 추가된 것을 일단 본청을 했습니다. 수급을 보면은 지금 생명선을 보면은 쌍매수존에 지금 매도존이 나오죠. 예, 쌍매수존에 지금 뭐 매도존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빨간 선까지는 올라가지 못한다고 보고 한 분홍선까지는, 어, 올라갈 수가 있을, 올라갈 수도, 어, 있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좀 이거는, 어, 일단 지금 매수존에 지금, 지금 녹색은 매도존이죠. 이 매도존이 나오는 걸 봐서는, 아, 일단 여기서 한번, 어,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이십만 원을 채우고 싶은데 그게 잘, 자, 이 정도에서 그냥 일단 한번, 예. 자, 치고 올라와라. 자, 안 되면은, 자, 못 치고 오르면은, 자, 이 점, 이 점 구팔, 이 점 구팔, 이 점 구팔. 예. 자, 요거 땡 팔십이면은 이십만 원 되죠. 자, 팔십에 청산을 할 수 있느냐? 자, 팔십에 청산이 안 되면은 자, 안 되면 팔십은 청산해야, 어, 이십만 원 되는데요. 안 되나요? 예, 여기서 일단 청산하겠습니다. 예. 자, 자, 예, 그래서 일단 청산을 해갖고요. 어, 십칠만 원이네요. 자, 일단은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일단 십칠만 원 정도 일단 수입은 했는데요. 아침에 여기서 이렇게 매수존, 쌍매수존이죠. 이렇게 쌍매수존을 보고 매수 매수로 하면서, 어, 대응을 했는데, 문제는 여기가 지금 매도존이 나타나고 있죠. 여기에. 그러면은 뭐 여기까지 간다고 보기는 어렵고, 어, 자꾸 지금 여기서도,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또 매도존에 걸리죠. 매도존에 걸리는데, 지금 제 입장 그렇습니다. 요, 요 매도존에서, 어, 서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폭이 삼 점 영이나 왔는데, 요 매도 잘못하면은 오히려 또 지금 얘가 지금 쌍매수존에 걸려 있기 때문에, 물론, 물론 여기서 지금 매도존에 막고 있지만서도 그래도 요 값이 어느 정도 요렇게까지 지금 올라올 가능성이 지금 있습니다. 아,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매도존을 주지만서도 매도는 못 하겠고요. 차라리 인자분 수익이 조금 있으니까 요, 요 매수를 기다려 가지고 뭐 주면 하고 안 주면 뭐 안 한다는 생각을 하고, 어, 매도를 하더라도 조금 더 올라와서, 조금 더 올라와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콜, 콜 이백칠십이, 요 이백칠십이가, 이가 삼 점 일팔 붕괴시, 붕괴시, 붕괴시 풋의 목표가는 풋, 이, 풋 당연히 이칠이가 되겠죠. 풋 이칠이 목표가가 오 점 육구입니다. 오 점 육구, 오 점 육구입니다. 어, 지금 요 풋이 요거 보면 지금 삼 점 일팔을 지금 붕괴하고 있죠. 네, 삼 점 일팔을 붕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요 콜, 요 풋, 요 삼 점 오구가 앞으로 오 점 육구입니다. 오 점 육구. 요것이 이제 마디가 목표가거든요. 요것이 마디가, 마디가.
그러니까 요것이 목표가, 목표가, 마디가 목표가입니다. 목표가. 지금 풋으로 지금 삼 점 일팔로, 어, 지금, 지금 마디가가 지금, 지금 발생하면서, 발생하면서, 어, 지금 이렇게 잡히고 있습니다. 요거, 요걸 꼭 메모를 해 놓으셨다가 차, 차트에다가 그려 놓으세요. 차트에다가 삼 점 일팔 넘지 못하면은 또 요 풋이 또 오 점 육구를 가야 됩니다. 자, 지금 이제 매도를 할 수 있는 지금 찬스를 주네요. 예, 우리가 그 한 틱에 그 제일 그 한 틱에 그, 어, 저점에서 진입한 걸 그 틱만 나가버렸죠. 아, 이렇게 아깝게 이렇게 많이 올라오죠. 자, 그래서 이제는 매도전 올라오니까 우리 한번 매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예. 어이구, 매도 진입했더니 막 갑자기 튀어버리네. 어, 오, 진입했더니 갑자기 튀어버리네요. 이것도 올라오면은, 어, 추가하면 되죠. 예. 자, 자, 매도존이니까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자, 매도존을 보고 자, 추가를 했습니다. 뭐, 추가한 것은 일단 뭐 본청하기로 하고, 자, 이처럼요, 이 보십시오. 이 지금 매수존 매도존을 모르면은 오늘 같은 날 상당히 지금 많이 흔들고 어려운 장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자, 이제는 매도존이에요. 자, 추가한 것은 자, 일단 본청하고요. 예. 추가한 것은 일단 본청하고, 예, 추가한 것은 자, 일단 본청을 했습니다. 일단 뭐 오늘 이십만 원만 채워놓고요. 아, 일단, 일단 채워놓기로 하겠습니다. 자, 한 틱만 빠져라. 자, 그러면 되죠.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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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자, 일단은 이 층을 해갖고요. 이십이만 사천 원. 자, 수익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뭐, 그냥 뭐, 어렵게, 어, 이십이만 사천 원, 어, 이제 수익은 뭐 해놓고요. 자, 우리가 아침에 이 매수존을 보고 이렇게, 이렇게 매수로 싸웠는데, 요 매수에서 수익이 나길래 한 틱에, 한 틱에, 에, 엠아이티를 걸었죠. 그랬더니 요 틱만 딱 건들고 수익이 나길래, 많이 나길래 걸었더니 요 건들고 지금 이렇게 쭉 올라왔습니다. 아, 참 이런 것이 틱이 안 나가고 올라왔으면은 쉽게 쉽게 매매가 될 텐데, 그래서 아침 우리가 매수로 싸울 수 있었던 거는 바로 이렇게 매수존을 주고, 아까는 여기서는 뭐 이 정도였나요? 쌍매수존까지, 아, 이 정도였나요? 쌍매수존까지도 주기도 했죠. 그죠? 아, 그래서 어, 사실은 올라올 때 매수를 좀, 저 매도를 조금 조심했어요. 올라오면 올라올 수 있다. 이제 지금은 또 여기가 또, 어, 매도존이 되니까 이제는 또 매도를 보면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매도존에서 매도를 해가지고 이십이만 사천 원 갖다 채워놨고요. 예. 문제는 요거 이제 여기에 마디가, 풋 마디가 삼 점 일팔이 있습니다. 삼 점 일팔을 갖다가, 예, 이 콜이 또 붕괴할 거냐, 아, 가 또 관건입니다. 요, 요 한 틱에, 한, 한 틱에 틱 나간 거는 참 아깝죠. 아, 수익이 좀 많이 나길래, 수익이 이만큼 나길래, 어, 여기다 한 틱에 틱을 걸었는데, 요, 요거만 딱 건들고 그냥 뛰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참 이 틱을 참 그런 것도 어? 아, 그냥 빠지면은 추구한다고 생각하고 싸웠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됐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매도존을 기다려 가지고 매도존에서 이십만 원을 갖다 치워놨습니다. 그러면은 어린가면은 한, 한 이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요, 요, 요 위를 이제 삼 점 오팔을 기다리면서 이제 아래를 갖다 주시하는 거예요. 아, 왜? 반드시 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올라오면 올 수가 있는데 보면은 이제, 이제 여기 지금 매도존에 이렇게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요 한 육, 육십 요것도 또 상단이죠, 상단. 아, 요 상단 붕괴하면은 하단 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또 여기 올라오면 또 상단이니까 한 육십 정도 이런 데서 한번 매도를 갖다 기다려 보는 거예요. 어, 요 삼 점 오팔은 육십은 더 되겠네, 그죠? 팔십 정도에서 기다려 봐야 되겠네요. 어, 이런 데서 이제 기다려 보면서 아, 예. 기다려 보면서 이제 요, 요 밑을 갖다 주시하는 거죠. 주시하는 거죠. 아주 예, 가격 잘 봤습니다. 요 지지하면 여기를 갈 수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얘가, 얘가 여기서 붕괴하면은 여기를, 여기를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야 되고, 항상. 그래서, 어, 요, 요 한 마디 마디를 갖다가 이렇게 응용을 하면 됩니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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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는 매도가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크게는 이렇게 지금 매수존에 걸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 더 간다고 이런 데서 매도 때리면은 안 된단 말이에요. 매도 때리면은. 예, 예? 이, 이런 데서 매도 때리면은 잘못하면 이런 거 걸려든단 말이에요. 내가 매도를 하고 싶을 때는 항상 이렇게 매도존, 이렇게 매도존에서 매도를 때려야 그래도 안심하게 매도를 때릴 수 있고, 혹시 잘못되더라도 이제 매도존이니까 싸울 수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오늘 아주 이 콜이 결과적으로 보면은 아침에 매도세에 눌렸지만서도 값이 안 변하니까 이렇게 이렇게까지 반등이 올라오는 거예요. 올라오지만 이제는 또, 또 여기 매도존 걸리니까 이제는 매도를 갖다 해도 되겠다. 이런 에서는 매도를 해도 되겠다. 아, 그렇게 장을 보고 판단하세요.